네, 여러분 혹시 2015년에 인터넷을 휩쓴 The Dress를 기억하시나요? 혹시 이 드레스가 흰색과 검은색으로 보이시는 분이 계실까요? 네, 이 드레스는 사람에 따라서 60%의 인구는 파란색과 검은색으로 보이고 30%의 인구는 흰색과 금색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대뇌는 같은 시각 정보를 가지고도 대뇌가 어떻게 wiring이 돼 있냐에 따라서 같은 사물을 다르게 해석하게 됩니다. 제 연구실은 지각과 인지에 기반이 되는 뇌활동, 특히 대뇌의 활동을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각을 추론의 과정으로 연구하고자 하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는 흔히 시각을 카메라에 비유하게 되는데 카메라는 시각 정보를 충실히 그대로 재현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의 뇌는 감각 정보를 해석하여 사물을 유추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목표의 차이가 있고요. 이러한 유추의 과정에서 실수가 생기면 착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여기서 보이는 착시 현상은 카니자 삼각형이라는 착시 현상이고요. 착시 윤곽선이 삼각형의 각 변에 형성이 되면서 나타나는 착시 현상입니다. 지각 추론이라고 하는 것은 감각 정보와 뇌가 감각 세계에 대해 가지고 있는 사전 지식을 결합하여 형성되는 연산인데요. 이 과정을 연구하기 위해 아주 유용한 도구가 착시 현상입니다. 착시 현상을 활용하면 감각 정보에 충실한 신경코드와 추론된 사물을 반영하는 신경코드를 구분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착시 윤곽선을 살펴보면은 감각 정보에 충실한 신경코드는 공백 구간에 선이 없다고 보고를 할 것이고, 추론을 반영하는 신경코드는 여기에 선이 보인다고 보고할 것입니다. 감각 정보와 추론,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지만 뇌 영역 어디서 어떻게 추론이 일어나는지 밝혀낼 수 있기 때문에 착시현상의 이러한 독특한 특징을 활용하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쥐에게도 우리처럼 착시윤곽선이라는 착시현상이 일어난다는 결과가 여러 차례 보여진 바 있기 때문에 우리는 쥐를 사용해서 쥐가 착시윤곽선을 관측하는 동안 여러 방식으로 뇌활동을 측정하여 그 dynamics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실에서 뇌활동을 측정하고 조작하기 위해 크게 세 가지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세포 외 전기생리학입니다. 세포의 전기생리학은 아주 높은 시분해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백 개 혹은 수천 개의 뉴런을 1ms 이하의 시분해능으로 측정을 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 사용하는 기술은 two-photon holographic mesoscope이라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은 제가 발명에 참여한 기술이기도 한데 뇌 활동을 측정할 뿐만 아니라 조작할 수도 있는 기능인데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사용하는 방법은 신경세포들이 이루는 네트워크를 시뮬레이션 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이제 실험과 이론 그 두 가지를 이제 병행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쥐가 착시윤곽선 등이 포함된 여러 가지 이미지를 보는 동안 측정된 세포 외 전기생리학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착시윤곽선 지각의 기반이 되는 뇌 활동을 규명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태 뇌과학 연구들은 감각 자극을 준 후에 뉴런들이 얼마나 충실하게 그것에 반응하는지에만 치중해서 뇌 활동을 분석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물을 일부만을 보고도 무엇인지 알 수 있듯이 저희 연구실은 지각의 목표가 정확한 인지보다는 사물의 추론이라는 전제하에 연구를 합니다. 감각 정보에 반응하는 것과 추론하는 것을 명확히 구분할 수 있는 시각 자극이 착시 그림입니다. 착시 그림에 반응하는 뉴런들의 활동을 분석해서 실제 사물을 지각하는 회로와 추론하는 회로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단기 기억과 관련된 생쥐의 뇌 활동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제가 먼저 저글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 주세요. 오. <laughs> 제가 저글링 원래 공 3개로 해야 되는데 이제 공 2개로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공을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던지게 됩니다. 그래서 방금 보신 것처럼 만약에 저글링을 했을 때 두 공이 이렇게 있을 때와 이렇게 두 공의 위치를 서로 바뀌게 되었을 때 내가 이것을 어떻게 구분해낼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금처럼 제가 똑같이 생긴 두 공을 양손에 쥐고 있다가 두 공을 교체했을 때 만약에 교체하는 동작을 보지 않으셨다면 사실 교체 전과 교체 후가 무엇이 바뀌었는지 구분이 안 될 것입니다. 각 공의 정체는 이 공의 동선에 대한 단기 기억이 있어야지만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에 착안하여서 두 공의 위치를 교체하는 것을 관찰하는 생쥐의 활동을 two-photon imaging이라는 그 특수한 기술을 통해서 측정을 하였고, 이 데이터를 현재 제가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석 데이터를 가지고 뉴런들의 활동 패턴으로 표상된 정보들을 분석해서 뉴런들이 어떠한 정보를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를 인공신경망을 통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연구실의 가장 대표 기술 중 하나인 holographic mesoscope는 holography와 mesoscope라는 두 가지 기술을 병합한 기술인데요. 우선 holography 기술을 설명드리자면 정해진 대뇌 영역에 임의의 뇌활성 패턴을 주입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즉, 원하는 뇌세포를 원하는 시간에 활성화시킬 수 있는 기술인데요. 보시는 비디오에서는 A자 모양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holography를 일반 two-photon 현미경과 결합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1mm 이내의 영역, 대뇌 한 부에 해당하는 영역밖에 관측이 안 되는데요. 저희는 이 기술을 확장하여 mesoscope와 holography를 결합하였습니다.
이제 two-photon mesoscope를 사용하면 쥐의 대뇌 여러 영역을 동시에 관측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비디오에서는 7개의 영역을 관측하고 있습니다. 이 mesoscope 현미경과 holography 기술을 병합하면 한 영역에서 신경활동을 임의로 조작하면서 다른 영역의 뇌활동을 동시에 관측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대뇌 영역 간의 통신의 원리를 밝히는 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보시는 비디오에서는 가운데 큰 세모 모양이 쥐의 1차 시각 영역이고 그 주변 영역들이 고차 시각 영역에 해당이 되는데, holography로 활성화시킨 세포들을 빨간 화살표로 표기하고 있고 그 외에 다른 영역들의 뇌활성이 동시에 관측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연구실에서 궁극적으로 답하고 싶은 질문 중 하나가 아주 유명한 binding problem이라는 질문인데요. 예를 들어 이 그림을 보시면 팬다가 쇠창살 안에 있는데 대뇌의 시각 영역에 팬다에 반응하는 세포들도 있을 테고 쇠창살에 반응하는 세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팬다에 반응하는 뉴런들이 하나의 물체에 해당이 되고 쇠창살에 반응하는 뉴런들이 다른 물체를 신호한다는 것을 대뇌에서 어떻게 알까요? 이러한 정보 결합의 문제를 묻는 것이 바로 바인딩 문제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지각 추론 과정에서 바인딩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규명하고자 합니다.
저희 연구실에 이제 대부분 다 계시는 모두가 이제 스몰 토크와 같이 서로 간의 대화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만약 이런 분위기가 없었더라면 제가 처음 왔을 때 오랜 시간 해결하지 못했던 궁금증들을 이제 혼자 끙끙 앓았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먼저 저에게 스스럼없이 대화를 해주시고 제가 연구를 하면서 잘 안 되는 부분들을 편하게 질문을 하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새로운 것을 또 알게 되면서 많은 것을 또 얻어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뇌과학에 관심이 있고 재밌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통계나 수학에 익숙하거나 혹은 잘 알지 못하더라도 그걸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석의 코딩을 사용해서 파이썬이나 MATLAB 코딩을 잘 알고 계시면은 훨씬 더 빨리 배울 수 있긴 하지만 그런 툴은 인턴을 하면서 충분히 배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뇌과학에 대한 흥미, 그런 열정 이런 것 같습니다.
핵심적인 조언은 만약 정말 뇌과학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저희 연구실에 연락을 주셔서 인턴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이거야말로 뇌과학 분야를 이해하고 공부하시는데 정말 크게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학의 연구 분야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연구 주제와 적성에 맞는 연구 방법을 찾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학원에 진학할 때 어느 대학, 어느 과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연구 분야에 대한 선택입니다. 같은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라고 하더라도 연구실마다 연구 주제와 방법이 매우 다르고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짧게는 6년, 길게는 평생 즐겁고 보람차게 연구할 수 있는 연구 분야를 찾아 연구실을 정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열정과 적성의 접점을 찾는 과정에 최선을 다하시라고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오,
저는 이제 아무리 봐도 그 골드색으로 안 보이는 거예요. 계속 이제 화이트 골드로 보여라, 보여라 이렇게 <laughs> 해봤는데도 저한테는 도저히 그렇게 안 보이고 계속 파란색, 검은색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어, 정말요?
네, 감각을 믿을 수가 없구나.
착각했구나.
<laughs> 그러면 왜 뇌에서 이렇게 다르게 해석을 하는가, 그런
와.
네,
거에 대해 질문을 갖게 된 엄청 큰 계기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네. 아유,
아, 그게 엄청 큰 계기 중에.
<laughs>
뭐 이렇게
점차 뇌과학의 매력이 늪에 빠져나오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아, 빠져나오고 못 나오시지 않아요.
빠져나오지 못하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